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이래저래 말이 많지만 정부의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계획 정책의 초기 성공을 이끈 것이 중소형 태양광 발전 사업의 힘이 컸다는 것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구 년 한전에 따르면 그해 칠월까지 국내에 설치된 태양광 설비는 일 점 육사 기가와트에 달했습니다. 이 가운데 구십이 점 일 퍼센트인 일 점 오 기가와트가 일 메가와트 이하의 중소형 태양광 설비였습니다. 즉, 정부의 재생에너지 보급 목표 초과 달성하는데 중소형 태양광이 차지한 비중이 매우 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현재 이들 중소형 태양광 발전 사업자들 사이에서는 최근 정부의 정책은 물론 각종 제반 여건들이 대부분 중소규모 사업에 불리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초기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이 국내에 안착하는 데 기여한 사업자들이 대규모 사업에 밀려서 정작 시장에서 외면당하는 처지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정부 정책이 대규모 태양광 위주로 재편이 되고 있어서 공기업이나 대기업 중심의 보급만 활성화될 수 있다는 관측도 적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최근 정부가 발표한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 개편을 두고 업계의 반발이 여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재생에너지 발전사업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공급인증서 REC 조정 방안이 대규모 사업 위주로 상향되고 중소규모 태양광 사업자에게 불리하게 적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산업부는 최근 공청회를 열고 삼 메가와트 이상 대규모 태양광 설비의 REC 가중치를 기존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로 상향하는 한편 육상풍력 가중치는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로, 해상풍력의 가중치는 이 점 영에서 이 점 오로 확대하는 내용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반면 중소태양광이 대부분인 건물 태양광 REC 가중치는 현행 일 점 오에서 일 점 사 또는 일 점 이 수준으로 하향하겠다는 계획을 밝혀 논란이 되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개정안을 두고 중소태양광 사업자들의 반발이 생각보다 커지자 건물 태양광 가중치 변경에 대해서는 추가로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나 아직까지 이렇다 할 계획은 발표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를 두고 업계는 최근 정부가 정책적으로 중소규모 태양광 사업자들을 차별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번 RPS 개정안뿐만 아니라 그동안 꾸준히 제기되어 온 중소사업자들의 어려움을 해소해주기는커녕 계속해서 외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재 중소형 태양광 사업이 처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발전소 설치에 적합한 부지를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적게는 백 미터에서 많게는 일 킬로미터 이상의 지자체 이격거리 규제는 중소형 태양광 사업자들을 산지로 내몰고 있습니다. 도로나 건물에서 이격거리 규제를 만족하는 부지를 찾기 힘든 탓입니다. 실제로 기후솔루션이 지난해 발표한 태양광 발전사업 입지 규제 현황과 개선 방향 보고서에서는 태양광 발전 설비의 이격거리 규제를 시행 중인 세계 기초지자체의 지리정보 시스템을 분석한 결과 산지를 제외하면 국내에 태양광 설비를 설치할 공간이 고작 일 퍼센트도 나오지 않는다는 결과가 나온 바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지자체 이격거리 규제를 완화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지만 여전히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산지에서도 사업을 쉽게 수행할 수 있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산지 태양광에 대한 규제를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우선 기존 일 점 일을 부여했던 REC 가중치를 영 점 팔로 크게 줄였을 뿐만 아니라 산지 전용 허가 대상이었던 태양광 설비를 산지관리법 개정을 통해 산지 일시사용 허가 대상으로 전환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울러 오백 킬로와트 이상 태양광 발전소 설치 시 안전 관련 기술 검토를 받도록 하고 산지 복구 등 사업자의 책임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이는 사실상 산지 역시 태양광 사업이 녹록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중소형 태양광 사업자들은 사실상 산업단지 공장 지붕이나 염해농지를 마지막 보루로 삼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마지막 보루였던 산단이나 염해농지마저 최근 사업의 어려움을 겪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염해농지의 경우 대부분 대규모 태양광 사업으로 진행이 되며 일부 중소기업을 제외하면 거의가 대기업들의 진입이 주를 이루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염해농지 태양광 설치를 반대하는 시민단체의 목소리까지 커지고 있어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산단 공장 지붕 역시 상황은 썩 좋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사업은 금융사업으로 불립니다. 적게는 수억 원 수준의 많은 돈이 투자비로 들어가는 만큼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아 수익금의 일부로 이자와 원금을 상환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공장 지붕의 경우 대지가 아니기 때문에 건물의 권리를 가진 공장주가 공장을 팔아버릴 경우 리스크가 크다는 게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새 공장주의 생각에 따라 자칫 태양광 설비를 그대로 철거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리스크가 있다 보니 금융권에서도 쉽게 대출이 나오지 않는다고 업계의 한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중소태양광 설비를 운영하는 한 사업자는 정부가 지속적으로 중소태양광을 외면하는 정책적 행보를 펼치고 있다며 지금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고 싶어도 더는 할 수 있는 부지가 없는 마당에 그동안 REC 가격 하락 등 어렵게나마 국내 태양광 보급을 이끌어온 우리 업계를 이렇게 외면해서 안 될 일이라고 탄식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대규모 발전 사업의 가중치를 더 부여하고 중소태양광을 외면하는 것은 현 정부의 에너지 정책 기조인 분산에너지 확대와도 결이 다른 것은 물론 이와 같은 가중치 조정의 현실화는 곧 소규모 태양광 사업의 수익성 감소는 당연하거니와 결국 재생에너지 삼공이공 이행계획 등 정부 정책에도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소규모 태양광 사업자들의 상생을 위해 이번 RPS 개정안은 반드시 유보되어야 하며 나아가 정부 차원에서도 중소규모 태양광 사업자들이 최소한의 사업적 여건을 확보할 수 있도록 길을 먼저 터주는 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개편이 되어야 하는 사안이라는 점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